그 말씀하신 것들은 지당하신데 현장에 있는 먹이사슬 문제가 제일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뭐 제도를 바꾸고 뭘 하려고 해도 안 되는 이유는 한국 사회가 지금 예를 들어서 언론이든 또 로펌이든 교수들이든 전부 대기업하고 생태계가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그 구조를 이론적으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하나 이제 그 중에 하나 제안을 드린다면은 제가 이제 중견협회에 이제 소속돼 갖고 있는데 중견기업이 너무 적거든요. 근데 이번에 제가 제4통신 뭐 이런 거 하면서 보면은 이 공무원이 도와줘야 되는데 결국은 공무원의 먹이 사슬도 공무원 퇴직하고 나면 로펌으로 간다든가 이런 문제가 있는데 그 고위직 공무원들의 그 취업 제한을 대기업은 못 가게 하더라도 중견기업이나 중소기업은 현직에 있다 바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생태계를 먹이사슬로 연결시켜주면 훨씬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 듣고 싶습니다.
오늘 공정성장론에 대해서 얘기를 들었는데 어떤 의미에서는 그 안 의원께서의 어떤 틀이라고 봅니다. 그냥 틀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의 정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라마다 다 다릅니다. 미국은 다르고 일본도 다르고 오늘 많은 얘기를 하셨는데 결국 그 성장, 그 정서라는 것은 결국 그 구성원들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구성원과 역사를 보면은 지금 모든 것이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어떤 굉장히 인과성의 문제가 있습니다. 사실 보면은. 그렇다면은 저 생각에는 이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것은 다 지금 말씀하시는 게 다 아는 사실들입니다. 지금. 왜냐하면 우리나라에 지금 SNS가 발달해가지고 모든 정보는 다 들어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을 근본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고쳐야 될지 모르고 있습니다. 지금. 근본을 고쳐야 되는데 자꾸 눈앞에 있는 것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사실은 우리 안 의원께서 정말 절체절명의 어떤 시기라고 그랬는데 그것은 어떤 의미에서 우리나라의 가장 중요한 게 정치 한 사람이 정치가가 바뀌어야 됩니다. 사실은. 그런데 사실 안 의원님께서 나는 절체절명의 시기는 과거 시장의 선거 나오시는 것인데 그때 왜 그것을 갖다 마다하고 이렇게 오셨다면은 나는 그것은 좀 직관입니다. 정치라는 것은 어떤 거기서 자기 자신을 던지는 것인데 왜 그렇게 됐는지 그걸 듣고 싶습니다.
이른 아침에 이렇게 좋은 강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벤처기업 두 회사를 운영을 해오면서 느낀 것은 있죠. 조금 전에 세종텔레콤 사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대기업과 대형 로펌, 대형 로펌과 현직 판검사들의 사슬을 끊지 않는 한 공정사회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14년 싸우면서 느낀 건 최근에 13년을 싸웠는데 제가 이겼습니다. 이겼는데 또 다른 데로 빠져나왔는데 그게 기가 막히다는 거죠. 우리가 지금 우리 대표님은 그 분야의 이제 전문가이시기 때문에 간략하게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단말기에다가 그 단문 메시지를 저장하는 것과 서버에 저장하는 것이 다르다는 겁니다. 그게 가능한 거죠. 그러면 서버는 창구 역할만 하고 있잖아요. 근데 단말기가 소스 명령을 주지 않는 한 서버가 무슨 얘기를 하겠냐는 거죠. 이걸 사법부가 맞다. 대기업 주장이 맞다. 이렇게 하니 이게 어떻게 공정사회가 될 수 있겠는지. 그리고 정부가 이제 창조경제에 가장 역점을 두고 있는데 창조경제에 성공하려면은 기술을 기반한 보호 없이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정부 정책에 있어서 중소기업이 성장할 수 있는 토대가 필요하다. 이런 측면에서 좀 관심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호텔 산업을 말씀해 주셔서 제가 경청을 지금 하게 됐고요. 그러나 사실은 본질은 호텔보다도 또 일반 산업보다도 정치 그 자체라고 저도 지금 회장님의 말씀하고 동의를 하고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좀 멀리 가시려면은 이것저것 자꾸 섞으시면 안 되겠다 하는 생각을 처음부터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거는 제가 생각하는 저거니까 정말로 우리 안 의원님 그 자체의 색깔대로 지금 말씀하신 그 논리대로 그렇게 꿋꿋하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2분밖에 없다 그래서요. 지금 제가 급하게 빨리 돌리겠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저는 질문은 아니고 그냥 한 가지 당부 말씀 짧게 드리고 싶습니다. 새정치에 대한 구호에 열광했던 국민들이 굉장히 좀 실망이 크죠. 새정치가 구호로 끝난 것이 아닌가. 조금 전 김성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새정치를 만들기 위해서는 새 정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새정치라는 것이 일부 정치인의 구호로 되는 것이 아니라 국민이 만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국민들의 새 정신 운동을 좀 만들어가는데 좀 노력을 경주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우리나라 다이내믹스의 가장 주력이라고 하는 세대가 베이비 부머 세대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안 의원께서 말씀하신 거는 10년 남짓 남은 것 같습니다. 생산 가능한 시기가 65세까지라 그러면 사실은 실버 부머들에 대해서 어떻게 활용할 계획이 있으신지 그런 것들을 만들어 주십사 제안 드립니다. 예.
3년 전에 사실 TV조선 정치부장 하면서 그 안 대표님 기사를 데스크 볼 때 제가 느꼈던 거는 정치를 너무 기업인 시각에서 보시는 거 아닌가 했는데 오늘 강의를 들어보면 경제를 또 너무 정치화 하시는 거 아닌가 하는 약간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는 사실 공정, 불공정은 주관적입니다. 내 편이면 공정하고 저쪽 편이면 불공정한 건데 결국은 이게 이제 규제의 문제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오늘 TV조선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거를 촬영하는 거는 앞으로 잘 되시라는 의미에서 하는 거니까 제가 질문 드리는 거는 이쁘게 봐주십시오. 아까 영화 산업, 호텔, 소프트웨어 산업 이런 걸 말씀을 하셨는데 결국은 규제 혁파 아니면 규제 완화거든요. 그 규제의 초점을 대기업에 두느냐, 중소기업에 두느냐, 아니면 자영업에 두느냐 이런 문제들인데 지난 4년간 안 대표님께서 국회에 계시면서 과연 이 규제 혁파를 위해서 지금 이 정부가 지금 하려고 하는 이런 규제 혁파나 아니면은 규제 완화 등등에 대해서 과연 어떤 활동을 하셨는지 좀 한 세 가지 중요한 것만 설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여러 가지 <clears throat> 좋은 질문들 감사합니다. 저도 실제로 일을 해보면 회사라든지 또는 대학에서 행정을 할 때 느낀 점이 방법만 찾고 제도만 바꿔서는 일이 되지 않는구나를 매번 느꼈습니다. 결국은 어떤 하고자 하는 일을 실행에 옮기기까지는 가장 중요한 게 세 가지 정도겠습니다. 제도는 그 중에 하나일 뿐이고 실제로 그 구성원들이 그 제도에 맞게 실행하는 것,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리더십이 그것들을 챙기는 것, 그 세 가지가 있어야 실제로 실행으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 즉 제도, 그리고 구성원들의 실행, 그 다음에 리더십, 이 세 가지가 중요한데 보통은 제도만 이렇게 하다 보니까 결국은 실행으로 옮겨지지 않는 것 아닌가, 그런 것들이 많습니다. 특히 이제 먹이사슬 문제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그래서도 최근에 이제 저희들이 사실은 창당 1호 법안으로 저희들이 내세운 것이 낙하산 방지법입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실제로 그 실행 과정에서 문제들이 있다. 제도가 있지만 실행으로 옮기지 않은 많은 문제 중에 하나가 이제 그 문제라고 생각해서 낙하산 방지법을 이제 발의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사실은 더 큰 중심에는 시장이 공정해지기 위해서 역할을 맡은 것이 공정거래위원회인데, 저도 이제 중소기업을 해봤을 때 공정거래위원회가 제대로 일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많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결국은 이 상태로는 공정한 시장을 만들기는 힘들고 결국은 개혁을 해야 된다. 그런데 개혁의 방향이 지금보다 오히려 권한을 더 강화를 시키고 그리고 독립성도 강화를 시키고 대신에 투명성도 아주 강화를 시키면 이것이 제대로 시장 감시 기능으로서 작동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 독일에 가서 공정거래위원회 사람들로부터 들은 이야기입니다만, 통일이 되기 전에 베를린에 있던 그 공정거래위원회가 통일된 다음에 경제부처들이 베를린으로 모이니까 오히려 본으로 옮겼답니다. 그래서 왜 그렇게 옮겼냐고 물어봤더니 이 사람들 주장이 그겁니다. 자기들은 경제부처와 싸우는 준사법기관인데 같은 도시에 있으면 자꾸 마주치고 식당에서도 보게 되고 하면 제대로 못 싸울까 봐 멀리 그냥 떠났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세종시로 경제부처와 공정거래위원회가 사이좋게 같이 갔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아마도 이런 철학의 차이 아닌가 합니다. 우리나라는 공정거래위원회가 예산정책처의 공정거래실로부터 시작하다 보니까 그냥 같은 동료인 겁니다. 준사법기관이라는 그런 인식이 저는 굉장히 부족해서 그것이 결국은 결과적으로 중소기업, 중견기업들을 고통에 빠뜨리는 결과를 가져왔다고 봅니다. 그래서도 지금은 이 공정한 시장의 핵심에는 공정거래위원회가 제대로 개혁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이것 역시 이제 저희들이 입법안 발의를 했습니다. 물론 이 제도만 가지고는 안 되고 결국은 제대로 실행이 되어야 되고 그 리더십을 가진 사람이 그걸 제대로 챙긴다는 전제하에서 이것이 제대로 작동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아까 또 시장 물어보셨는데 그 서울시장 그 건이 나왔을 때 제가 정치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근데 정치할 생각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시장에 나갑니까? 그렇게 답변은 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당시는 제가 정치보다 여러 가지 많은 분야, 제가 했던 의학 분야라든지 IT 과학기술 분야라든지 또 대학에서 그리고 벤처 현장에서 더 제가 국가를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일들이 많고 그게 제가 가고 싶은 분야라고 그 당시 판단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술 기반 보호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습니다만 저도 그 기업 경영할 때 가장 답답한 게 이런 거였습니다. 저는 직원 이제 선발할 때 그 학벌을 진짜 보지 않았습니다. 어떤 대학이든 또는 고졸이든 중요한 건 실력이지 학벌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사람들을 뽑았습니다. 그래서 그 직원들이 3년 내지 6년, 그래서 대리나 과장 정도가 되면 삼성전자의 스카웃이 됩니다. 고졸 직원도 스카웃이 됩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굉장히 사실은 그가 억울한 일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그 직원이 회사에서 저도 직원들과 같이 일을 하다 보면 3년에서 6년까지는 회사가 그 직원에게 투자하는 기간입니다. 그 직원이 받는 월급만큼 일을 못하는 기간입니다. 그 이후부터 제대로 회사와 함께 일을 할 수가 있는데 여력이 없는 중소기업에서 직원을 교육을 시키면 대기업에서 월급 2배 줄 테니까 오라고 해서 아무런 리스크 부담 없이 아무런 교육비 투자 없이 그냥 직원들을 빼가는 겁니다. 이건 정말로 저는 옳지 않은 거라고 봅니다. 그 인스타그램이라는 회사가 이제 그 인수가 됐습니다. 1조 원에 인수가 됐습니다. 근데 직원이 20명입니다. 왜 인수를 했는가 미국의 대기업에 물어보니까 인력 때문에 인수했답니다. 그래야 이게 정상적으로 그 생태계가 돌아가는 겁니다. 실리콘밸리가 그래서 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래서도 기술 탈취나 또는 그 기술 인력 빼가기 이런 것들이 횡행하고 오히려 대기업에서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고 실리콘밸리처럼 인수합병을 하지 않는 것, 이걸 고치지 않으면 우리나라 그 벤처 생태계가 아무리 창업을 많이 해도 여전히 실패 확률 OECD 국가 중에서 가장 높은 그 상태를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경제 활력 안 생깁니다. 그리고 그 실버 부머 활동 계획 말씀하셨습니다만 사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가 그 노인 빈곤율 문제 아니겠습니까? OECD 국가 노인 빈곤율이 12.6%입니다. 10분 중에 한 분 정도가 빈곤 상태에 있습니다. 그게 이제 대부분 OECD 국가, 우리나라 정도 수준 되는 나라들의 평균적인 상황입니다. 우리나라는 노인 빈곤율 얼마인지 아십니까? 49.6%입니다. OECD의 2배도 3배도 아니고 4배에 달하고 두 분 중에 한 분이 빈곤합니다.
이게 정상적인 상황이 아닙니다. 이 문제 해결해야 됩니다. 그래서도 저는 제가 대표할 당시에 기초연금 10만 원에서 20만 원으로 올리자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던 다른 야당 의원들 반대들을 다 설득을 해서 통과를 시켰습니다. 통과하는데 협조했습니다. 그 이유가 이 문제 해결하지 않으면 정말로 끔찍한 헬조선이 현실화된 것이 정말로 두려웠습니다. 그런데 이걸로는 부족합니다. 그래서도 노인 일자리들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그 문제 지금 사실은 답은 어느 정도 있습니다. 노노케어를 비롯해서 노인 일자리, 비록 보수는 굉장히 적습니다. 한 달에. 그렇지만 그걸 통해서 활력을 얻고 어느 정도 생활에 부담도 덜고 생산성도 향상시키고 이런 부분들이 많은데 굉장히 아직 부족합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보건복지위원이어서 그 일만 국회에서 했기 때문에 굉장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분야 계속 지속적으로 그 분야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분야에서 필요하다면 사실은 목적세나 또는 한 구역을 정해서 계속 예산을 늘리고 거기에 따라서 국민들의 동의를 구하고 그런 작업들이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지금 세수 가지고는 그대로 지속 가능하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규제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요. 저는 중요한 게 규제 완화와 감시 완화는 다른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 말씀을 드리면 축구가 있다고 할 때 축구의 규칙이 굉장히 복잡하면 선수들이 기량을 발휘하지 못하고 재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축구를 포함한 스포츠 룰은 단순화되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그래야 역동적으로 선수들도 자기 기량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근데 룰을 단순화시키면서 동시에 심판들을 다 없애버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되면 오히려 반칙이 횡행하고 약육강식의 무법천지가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기준은 아직 언론에서 저는 그 부분 강조가 좀 부족하다고 보는데요. 규제는 완화하고 감시는 강화해야 됩니다. 그런데 규제 완화만 계속 이야기가 있고 감시도 같이 완화되는 그런 경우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건 잘못된 방향입니다. 그래서 이 분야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많이 가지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감시에 대해서도 또 한 말씀을 드리면 감시가 좀 한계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머니 게임 하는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갈수록 많아질 겁니다. 근데 이들을 감시하기 위해서 그 감시 인력을 많이 확충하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 아직 세수도 부족하고 그리고 아무리 감시 인력을 2배로 늘려도 워낙에 그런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은 정보도 빠르고 그 점조직으로 굉장히 많이 빨리빨리 움직입니다. 그래서 감시 기능도 한계가 사실은 있습니다. 그래서 병행해야 되는 것이 오히려 감시 인력들을 늘리지 않고서도 감시 기능을 늘리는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그 징벌적인 배상제를 도입하는 겁니다. 사기꾼들이 사기를 칠 때 심리가 이런 거 아닙니까? 잡힐 확률이 낮고 만약에 잡히더라도 내야 되는 벌금이 낮으면 계산해보고 범죄를 저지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의 의지를 꺾는 방법은 두 가지 아닙니까? 그 잡힐 확률을 높이거나 또는 한 번 잡히면 자기가 번 돈뿐만 아니라 뭐 자기가 거기서 획득한 이익의 10배를 내놔야 된다. 이 정도로 가혹하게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이런 활동들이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전자는 감시 인원들을 늘리는 것이고 후자는 징벌적인 배상제. 그래서 한 번 잡히면 1벌 100개 한다. 그 이득의 10배, 100배를 내놓게 한다. 그렇게 만들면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 법이 그런 부분들이 별로 없습니다. 기술 탈취에 대해서 3배 정도 징벌적 배상제 물리는 것밖에 없는데요. 저는 점차 이런 징벌적 배상제 개념들을 확대하고 늘려가야 된다. 그런 입장입니다.